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기아 카니발 R이에요. 십일 인승이고요. 어, 디젤 지엘엑스 고급형 등급입니다. 뒤에 보이시죠? 네, 리무진 시트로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도 너무 궁금하실 거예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깨진 데 없이, 자, 습기 차지도 않았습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크롬 부분 같은 경우도 까진 데 없어요. 전면 유리도요, 깨진 데가 없어요. 뒤쪽 휀다도 깨끗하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정도 남아있고요. 근데 전혀 습기 찬 부분도 없습니다. 십일 인승 차량이라서 뒤쪽 맨 뒤에 폴딩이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roof rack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캠핑에는 아주 적합한 차량이죠. 세컨 카로 해서 캠핑을 다니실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아요. 운전석, 조수석뿐만 아니라 이 열, 삼 열까지 모두 다 리무진 시트로 깔끔하게 이렇게 버튼 시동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은 아주 잘 나와요. 이렇게 핸들 열선 불 잘 들어오고요. 블랙박스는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단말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쪽에 열선, 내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제 터치가 잘 되고 있습니다. 또 좋은 차가 나오겠지 하는데 차량은요, 딱 눈에 보이는 그 차량이 바로 고객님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네중고차 별이 실장입니다. 날씨가 더워요. 굉장히 더운데도 땀을 뻘뻘 흘리면서 언니네중고차 별이 실장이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객님들께 소개를 시켜드릴 차량은요, 카니발 차량입니다. 또 카니발 맛집이고 또 카니발 전문 딜러 아니겠습니까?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기아 카니발 R이에요. 십일 인승이고요. 어, 디젤 지엘엑스 고급형 등급입니다. 고급형이에요, 고객님들. 이천십사 년 일월에 등록을 했고요. 이천십사 년형 모델입니다. 연식 좋습니다. 자, 삼 등급이에요, 고객님들. 어, 서울 진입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십육만 구천오백오 킬로미터를 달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요, 사고 단순 교환 없어요. 네, 전혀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에 성능이 올 양호받은 차량이에요. 게다가 지금 뒤에 보이시죠? 네, 리무진 시트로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도 너무 궁금하실 거예요. 자, 가격은 중요한 부분은 자, 맨 뒤로. <laughs> 자, 지금부터 차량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깨진 데 없이, 자, 습기 차지도 않았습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금이 간 데도 없습니다. 크롬 부분 같은 경우도 까진 데 없어요. 야외에 있기 때문에 먼지가 좀 앉았다라는 거는 감안을 해주시고, 본넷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도요, 깨진 데가 없어요. 약간의 정말 먼지들만 조금씩은 이렇게 쌓여져 있다라는 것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직까지는 제가 스크래치라든지 붓칠은 지금 찾을 수가 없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요, 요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어, 리피터도 깨끗하고요. 어, 사이드도 깨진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썬팅 상태도 잘 되어 있습니다. 우선 까진 데는 없어요. 약하지도 않아요. 뒤쪽 휀다도 깨끗하고, 그리고 이제 도어들도 보시면은, 자, 이런 것들 이렇게 보시면 이거 먼지예요, 고객님들. 이런 거는 어, 붓칠이라고 말씀을 <laughs> 드릴 수가 없습니다. 진짜 붓칠이면 붓칠이라고 딱 제가 이렇게 딱 집어서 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문 쪽에다가, 그쵸? 보호 가드를 또 이렇게 장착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오토 슬라이딩 기능은 없습니다. 예, 수동으로 열 수 있어요. 되려 수동이 좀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 고객님들 수동 많이들 찾으세요. 어, 미션이 수동이 아니라 이제 고장 여부 문제 때문에 고객님들이 수동을 많이들 찾아주시고요. 이 앞도어 쪽에 보시면 이 아래쪽에 살짝의 긁힘이 있습니다. 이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봐도 크게 티가 나진 않고요. 그 다음에 도어 쪽에 있는 크롬들도 녹이 슬거나 까진 부분도 없어요. 그리고 자, 네 짝 다 모두 다 확인을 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정도 남아있고요. 휠 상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쪽 가해들만 이렇게 조금씩 생활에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약간의 정말 틈이 있다고 하면은 진짜 습기 같은 경우는 정말 한눈에 바로 보이거든요. 근데 전혀 습기 찬 부분도 없습니다. 양쪽에 리어 램프는 상당히 양호하고 썬팅도 들뜨거나 찢어진 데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이 차량은 십일 인승 차량이라서 뒤쪽 맨 뒤에 폴딩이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이제 가족 단위라기보다는 제가 보기엔 또 짐을 실었던 차량인 것 같아요. 스크래치들이 약간 있어요. 어느 정도 저희가 출고를 할 때는 스크래치들을 최대한은 어, 감안을 하게끔 이렇게 어느 정도 정리를 해서 이제 출고가 되긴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있는 그대로를 고객님들께 보여드려야 돼서, 자, 짐을 실으실 분들 한해서 음, 판매를 저는 하고 싶네요. 자, 이렇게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상처가 굉장히 많아요. 스크래치가 많다고 해서 차량에 문제 있는 건 아닙니다. 엔진 소리는 굉장히 좋답니다. 네. 먼저 저희가 영상을 찍기 전에는 차량을 먼저 이렇게 운행도 해보고요. 미션도 넣어보고 시동 걸어서 이제 엔진 소리 같은 것도 이렇게 들어보기 때문에 아무리 해도 뭐 실내가 깨끗하든 뭐 겉에가 <laughs> 번지르르 하든 아무래도 그런 중요한 부분 먼저 체크를 한 다음에 이제 영상을 찍어요. 지금까지는 크게 스크래치는 안 보입니다. 썬팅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 선바이저도 이렇게 깨진 데는 없어요. 여기만 조금 까진 거는 아닌데 약간의 뭐가 묻었어요. 요거는 좀 지, 요건 지워질 것 같아요. 리피터도 깨진 데 없고요. 도어 같은 경우에도 문콕은 없습니다. 이렇게 roof rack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캠핑에는 아주 적합한 차량이죠. 세컨 카로 해서 캠핑을 다니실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아요. 조수석 쪽에 앞에 헤드라이트 이 가해 쪽이 약간 어, 스크래치가 있다는 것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뿐만 아니라 이 열, 삼 열까지 모두 다 리무진 시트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목쿠션까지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공을 이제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젖는 부분은 아니고 이렇게 닦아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들은 굉장히 양호합니다. 시트들은 찢어지거나 해진 데는 전혀 없어요. 그리고 쿠션감 많이 살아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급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옵션은 없지만 그래도 정말 세컨 카로 난 캠핑 다닐 거야, 아니면 난 작업차로 쓸 거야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연식 키로수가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운전석 같은 경우에도 전동 시트는 아니에요. 네, 근데 시트 상태는 너무 좋고요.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 이렇게 보조로 이렇게 슬라이딩을 하게 되면은 콘솔도 네, 조금 상처는 있지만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요, 사제로 이렇게 버튼 시동이 되어 있습니다. 시동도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에어컨도 사실은 이제 날씨가 엄청 덥잖아요. 지금 튼 게 아니라 아까도 제가 너무 더워서 어, 한번 틀어놨는데 에어컨은 아주 잘 나와요. 이렇게 핸들 열선 불 잘 들어오고요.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을 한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블랙박스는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하이패스 단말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는 자, 이렇게 생겼고요. 미션 같은 경우에도 튕김 없이 네, 아주 부드러워요. 음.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깨진 데 없습니다. 자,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누르시면 따로 이렇게 해서 틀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온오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나비 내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쪽에 열선 정말 필요한 것들만 있어요. 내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제 터치가 잘 되고 있습니다. 아래쪽 뭐 카니발은 늘 거의 똑같죠. 이렇게 수납, 컵홀더까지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시가잭도 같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크게 옵션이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만, 네, 연식 키로수 너무 좋고요. 거기다 리무진 시트까지 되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지금까지 언니네중고차 별이 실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카니발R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가성비가 좋다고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이게 연식 키로수 성능으로 봤을 때는 가성비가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고객님들이 어떠실지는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이 차량에 대해서 스펙을 말씀을 드리자면요. 카니발R 차량 십일 인승이고 어, 지엘엑스 고급형이에요. 오토 슬라이딩은 없습니다. 뭐 썬루프도 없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버튼 시동은 사제로 되어 있고요. 후방 내비, 그다음에 열선까지, 핸들 열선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보이시죠? 올 리무진 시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십사 년형 모델이에요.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를 운행을 했고요. 사고도 없고요. 리무진 시트도 다 장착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무사고 차량의 성능이 올 양호받은 차량이라는 거. 외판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은요, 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와우. 여기서 한번 때려줘야 되는데, 와우. 너무 좋아요. 바닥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정말 캠핑이라든지 세컨 카 내지는 작업 차량으로도 좀 활용도가 있을 것 같아요, 고객님들. 자, 언제든지 요 카니발 대해서, 카니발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공일공 팔육일이 팔육일이로 전화를 주세요. 음, 그리고 아, 또 좋은 차가 나오겠지 하는데 차량은요, 딱 눈에 보이는 그 차량이 바로 고객님 차량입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네. 자, 우리 고객님들 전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언니네 중고차에서 별이 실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카니발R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더위 조심하시고요.
Love when you put your hands on me. Touch me.